상록수란 친구, 기쁠 때나 슬플 때나 늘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존재죠.
상록수는
행복입니다. 기회이며 긍정의 시그널이라고 생각합니다.
가족입니다. 아, 맞다. 잠깐만요.
행복, 직원들이 성장할 수 있도록 기회의 문이 열려있는 곳이라고 생각합니다.
선함.
우리 지역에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상록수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만들어가는 우리가 바로 상록수가 되기를 꿈꾸겠습니다.
상록수란?
상록수는 상록수지.
그린토피아, 상록의 가치가 실현되는 장소.
스테디셀러, 꾸준한 사랑을 받는 아름다운 상록수.
동행, 함께 걸어갈 수 있는 곳, 그게 상록수라고 생각합니다.
상록수란?
새로운 만남이 있고 그 만남이 즐거운 곳.
내가 꿈꾸는 상록수란 놀이터와 같은 곳이다. 어린이, 노인 모두가 웃으며 행복할 수 있는 그런 상록수.
안녕하십니까. 상록수재단 대표이사 김우남입니다. 지역과 함께한 상록수재단이 25주년이 되었습니다. 지금의 상록수재단은 지역의 후원자 및 자원봉사자의 관심과 성원 덕분이며 이용자의 복지 증진을 위하여 노력한 직원과 관계기관에게도 감사드립니다. 그동안 함께해 주신 많은 분들의 고마운 마음 잊지 않고 더욱더 노력하는 상록수재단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상록수!
직원이
행복한 상록수! 와!
여순 소장님에게 상록수란?
나?
그렇지, 이런 거.
왜? 봐야 되나?
소장님에게 상록수란?
내가 상록수.
내가 꿈꾸는 상록수는?
가족 같은 상록수입니다. 미우나 보우나 애정의 관계로 가족같이 함께 걸어나갈 수 있는 그런 재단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상록수!
화이팅!